형님 오늘 뭐 드십니까?
오늘은 고등어 추어탕을 진짜 기가 막히게 하는 집이 있거든. 이 집이 비린내가 하나도 안 나. 그리고 진짜 깔끔하게 나온다. 여기는 근데 맛도 맛인데 이 여기가 되게 예쁘게 꾸며져 있어가지고 진짜 좋아. 분위기 있지? 오늘 점심은 여기입니다. 티비에도 나오셨고 여기 이렇게 진짜 잘 꾸며 놓으셨어. 엄청 여러 가지 잘 꾸며 놓으셨다니까. 아이고, 안녕하세요. <laughs> 그럼 고등어 추어탕 두 개 주세요. 이 고등어 추어탕인데 진짜 깔끔해 깔끔해. 비린내가 하나도 안 나. 보면 반찬도 다 직접 만드셔가지고 진짜 깔끔해. 보면 추어탕은 제피가 안 들어가면 안 돼. 제피 좀 넣고 마늘 반, 고추 반 넣고. 음, 맛이 너무 깔끔해. 반찬들도 다 엄청 잘 하셔가지고. 음, 반을 먼저 딱 말고. 맛있다 맛있어. 해장하기도 진짜 좋고 따끈한 국물 생각날 때 먹으면 진짜 좋아. 아, 다 먹었습니다. 식사가 끝나고 나면 이렇게 차도 주십니다. 차. 상큼하면서 깔끔하고 달콤하고 진짜 맛있다. 고등어 추어탕 좋아하시면 꼭 한번 와보시고, 아이들이랑 같이 있으시는 집은 고등어 구이 정식시키면은 조그맣게 추어탕 나오니까 꼭 한번 들려보세요.